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삼아주시고 말씀과 성령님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주님을 영원토록 찬송합니다. 다시 오시는 주 예수님의 그 영광 앞에 더욱더 착하고 충성된 신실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우리를 더욱 깨어 근신하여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따라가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어, 구약성경 시편 삼십오 편에서 삼십칠 편 말씀인데요. 어, 시편 삼십칠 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요, 어, 행악자를 바라보는, 어, 주 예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자세를 노래하고 있는데요. 어, 다윗이 그의 노년에 이르러 이 말씀을 성령님의 감동으로, 어, 지은 것으로, 어, 이렇게, 에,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통을 배경으로 해서 쓰인 많은, 어, 비, 어, 비탄 시들에 대한 결론적인 그런 해답격에 해당하는 말씀을 제, 에, 제시해주는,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여기 시편 삼십칠 편은 의인이 고통당하고 도리어 악인이 형통하는 듯한 모순된 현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공의의 섭리는 계속되고, 어, 있습니다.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그 행위에 따른 공의의 심판을 반드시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당장의 악인의 형통과 번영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고 인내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보응을 기다리는 지혜로운 신앙의 자세를, 어, 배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먼저 전반부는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공의를 따라 보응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에 대한 깊은 신뢰함이 없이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악인이 형통하고 번영을 누리는 모순된 현실을 불평하는 어리석음을 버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 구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인데요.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인하여 지금 현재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각종 공의의 보응의 사건들을 열거해서 제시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악인이 때로 이 세상에서 형통을 누리기도 하지만 그 결국은, 그 마지막은 비참한 멸망인 반면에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인은 때로 고난을 당하지만 그 결국은 영원한 영광과 축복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누리게 됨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clears throat> 어, 여기 말씀에서는 스물두 개의 히브리어 알파벳 순으로 알파벳 하나가 한 어, 단락을 형성하는 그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한글 개역 성경을 기준으로 볼 때 한 단락은 보통 두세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단락은 하나의 잠언과 같은 그러한 성구의 말씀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잠언의 말씀들은 비록 일시적으로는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모순된 현실이 주어지지만 장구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볼 때 결국 하나님의 공의의 보응에 의해서 악인들은 비참하게 멸망을 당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악인은 끝까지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어, 의인은 축복을 받는다는 바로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회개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또 어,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그러한 죄악들이 있으면 주 예수님의 피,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는 그런 의인들은 축복을 받는다는 구속사의 진리를 반영하는 그러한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 때로는 직접적으로, 때로는 간접적으로 의인은 일시적인 모순된 현실 때문에 낙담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직 공의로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을 의지하는 구속사적 인생관을 가지고 담대히 불의한 현실을 극복해 나가는 삶을 살 것을 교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로 우리 성도는 눈앞의 현실만 보는 짧은 안목으로 지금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어, 지나온 기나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행사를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또 궁극적으로는 세상 끝날에 행하실 종국적인 공의의 보응을 소망하는 긴 구속사적인 안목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 재림 나아가서 그 다음에 예수님 재림하시면 예, 그리스도의 천년왕국이 오고 그리스도의 천년왕국 끝에 가서 이제 백보좌 심판대에서 어, 이루어지는 공의로운 심판, 그 긴 구속사적인 안목을 가지고 소극적으로 고난을 견딜 뿐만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의를 행함으로써 불의한 현실을 극복해 나가는 성숙된 그리스도의 신앙의 인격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과 성령님으로 하나님께서 충만케 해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을 말씀하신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되새겨서 뼛속에 깊이 새겨봅니다. 그래서요, 의인과 악인은 크게 다릅니다. 자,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여러 갈래 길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옳은지 선택의 어려움을 줍니다. 그런데 영적인 삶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이라는 이원론적 구도로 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시편 삼십칠 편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이 두 길을 구분해서 어, 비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보면 악인과 의인의 종말론적인 차이가 명백하게 제시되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르고 지혜로운가를 깨닫게 하는 말씀인데요. 실로 의인과 악인의 길은 그 모습과 방향과 결국이 실로 엄청나게 상반된 것으로 심각한 차이를 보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그러한 의인과 악인의 본질적인 차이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의인과 악인은 삶의 기추, 살, 삶의 가치, 기준이 다릅니다. 사회가 점점 물질주의화 되어감에 따라 사람들은 대개 외형적인 조건에서 행복의 기준을 찾으려고 합니다. 재물이 많고 권력이 있고 학벌이 있으면 가치 있는 삶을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조건들을 갖추지 못하여 사는 모습이 궁색하게 보이면 못 산다고 단정을 내리고 무시하고 또 불쌍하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러한 세상적인 조건들과 수단 등이 세상에서의 삶을 편리하게 하고 안락하게 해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상적인 가치들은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것으로서 헛되게 지나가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최고의 가치인 양 떠받들고 추구하면서 삶의 가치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실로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그런데 바로 끝까지 회개할 줄 모르는 어, 악인의 삶이 이러한 가치 기준에 의한 삶인 것입니다. 세상의 헛된 재물과 권력, 명예, 그리고 인간의 정욕과 쾌락의 만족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회개치 않는 악인의 삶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의인은 보다 영원하고 참된 하나님 나라 위의 것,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면서 참된 가치인 하나님의 보배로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들과 저주받을 쾌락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영원한 진리와 생명 되신 진리 자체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참된 하늘의 기쁨 자체이신 예수님을 사모하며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성령으로 지금 이 순간 믿음으로 동행하면서 순종해 나아가는 지혜로운 삶이 바로 의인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인과 악인의, 악인은 의지하는 것 자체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인간적인 계산에 따라 세상의 많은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지식에 의지하든가 육체의 강건함에 의지하든가 권력에 의지하든가 재물에 의지하든가 또 가문에 의지하든가 합니다. 혈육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도 자기의 힘과 건강, 학력, 머리 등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힘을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과 의지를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은 세상적으로 많은 성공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의지의 대상들은 영구적이고 완전한 것이 절대로 못 됩니다. 그러한 의지의 대상들은 세, 세월이 가면서 쇠퇴하고 소멸되고 무기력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것들을 의지하던 자들은 그 의지하던 바가 변화되고 변질되고 쇠퇴감에 따라 함께 멸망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의인은 악인들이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크신 능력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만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성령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영원히 살아계셔서 만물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나약하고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 뒤에는 절대적으로 강한 성삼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의인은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붙드심은 이례적이 아니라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의인과 악인은 그 결론이 다릅니다. 그 열매가 다릅니다.
우주선이 지구에서 발사될 때는 고도로 정밀한 각도가 계산돼서 발사됩니다. 몇 천분지의 일이라도 빗나가면 수십만, 수백만 킬로미터를 진행한 후에는 목표물과 엄청나게 간격이 벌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처음 기지에서 발사, 발사될 때는 별 차이가 없어도 그 결과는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의인과 악인의 종국인, 어, 종말론적인 그 결과도 이와 유사합니다. 의인이나 악인이나 이 세상에서 사는 모습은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도대체 의인과 악인을 구분짓는 것 자체가 모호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 중심에 무엇을 품고 어느 방향에 사느냐에 따라 최종적인 결과는 전혀 다르게 결정됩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이 있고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주님의 뜻에 따르는 자는 영영이 거하는 기쁨을 누리지만, 영광을 누리지만 그 마음에 불법이 있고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어, 대적하는, 배반하는, 배도하는 자는 영원한 멸망에 처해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 배도, 지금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또 엔씨씨케이, 또 로잔 대회, 그 모든 것은 종교 바벨탑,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멸망에 처해지고 만다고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말씀합니다. 의인의 기업은 영원하지만 환난의 때가 오면 악인은 결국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영원한 속죄함으로 사신 귀한 저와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앞에는 두 갈래의 영적인 길이 놓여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날마다 요구됩니다. 그것은 의인의 길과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길을 거절하는 악인의 길입니다. 그 선택의 여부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지혜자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영원한 우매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두 길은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저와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것인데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그 삶의 가치 기준과 의지하는 대상, 그리고 삶의 결국에 있어서 실로 상반되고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 두 길 앞에서 지혜로운 선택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선택적 결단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현재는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산다고 행한다고 하는 그 삶이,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그 삶이 계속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을 향하여 끝까지 계속되어야 하고요. 일관되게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좁은 문 영원한 생명의 길을 날마다 선택을 할 때 저와 여러분은 진정 영원한 생명, 영생이 있고 영원한 삶의 주인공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되어진, 완성된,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날이 너무나 가까운 이때 더욱더 깨어 근신하여 오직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또 영원한 생명의 길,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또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의 복음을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파하는 신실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통일, 또 복음통일, 예수님으로 통일하고 또 선교 대한민국, 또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국가로 땅끝까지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예비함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